아따, 홈경기 우리 집 같은 느낌이 흠씬 풍기는구만. 오늘 김천과의 홈 개막전이 있습니다. K리그 원 첫 홈 개막전. 기분이 좋구만. 사람 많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똑바로 해야지. 그렇지.
모자 이거 이번에 이제 여기서 챙을 한 요 정도로 짧게 해가지고 네. 다시 지금 주문을 받고 있는데 인스타 raver the cobra 많이 주문해주세요. 사월 삼십일까지. <laughs>
드디어 홈경기에 왔습니다. 가변석도 증축이 되고 여러 가지 어, 일부 리그에 맞게 이렇게 많이 저기도 하고, 뭔가 홈 개막전이라 잔치 분위기가 나서 너무 좋은데, 네, 그렇습니다. 홈 개막전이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날 어, 제 기억으로는 승리가 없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승리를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보라빛 나의 실차 아니야. 김다솔! 캐치 안양 승리 이창용! 이창용!
랄랄랄랄랄랄랄라.
잘 차나 보다. 살짝 살짝 살짝. 아니야, 될 거야.
야, 가운데다 찰 것 같아.
아이씨, 안 돼.
가운데다 찰 것 같아. 가운데, 가운데.
자.
왜냐면 사이드는 자신 없거든.
저기 제발.
아! 야구야!
제발, 제발, 야구야, 나 너 믿어. 나 너 욕하기 싫어, 진짜. 야구야, 제발. 제발, 나 너 욕하기 싫어.
역적대기 좀.
제발, 제발.
또 하자.
에프씨안양과 김천상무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후반전에 안양이 승리를 기록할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십시오.
어, 오늘 경기 졌습니다. 일 대 삼. 좀 아쉽지만 어, 오늘 잔디도 미끄러웠고 어, 실수도 많았고 하지만 뭐, 뭐 연습 게임 하는 줄 알았네요. 그만큼 일부 리그의 벽은 높다고 봐야겠죠? 아유, 뭐. 아, 다음 대구 경기에 가는데 대구 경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인터뷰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앞으로의 컨텐츠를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원정에서 데뷔를 하긴 했는데 이제 그래도 아워네이션에서 처음으로 첫 데뷔전 치렀는데 그래도 저번에는 <laughs> 저번에보다 이제 볼터치도 많고 더 오래 뛴 거에 좀 만족하고 앞으로 더 많은 경기에 나서서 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게 큰 것 같습니다.
아,
매 경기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그러면 제공권에 아,
싶습니다. 네, 제공권 네, 제일 자신 있고 그리고 피지컬적인 부분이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자신 있는. 경쟁한다는 마음보단 항상 형들 많이 보면서 배우고 그렇게 좀 성장하고 싶, 경쟁보다 한참 부족해서.
어, 그 울산 때 보고 이제 오랜만에 보는 건데, 그쵸, 울산 때부터 좀 느꼈거든요.
네.
좀 쉬지 않고 응원해 주시는 모습이 되게 경기를 뛰지 않는데도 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정말 좋아 대단하시고 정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일 수 있도록 경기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